안에 계세요? 네. 어, 의자 너무 많아서 의자 아, 예. 감사합니다.
건물이. 안녕하세요, 가지예요. 오늘 진짜 추워요. 오늘 영하 십 도거든요. 지금 저희가 좋아하는 캠핑장에 왔습니다. 세운정에 왔어요. 이렇게 추운 날 캠핑 왔으니까 난로 빵빵하게 틀어야겠죠? 자, 난로 가지러 가세요. <laughs>
아, 아, 무거워. 난로 피우자.
텐트를 먼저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그렇네. 꺼내다가 끈 찢어먹었어.
감가상각 용돈에서 깔 거야. 사장님께서 직접 말린 국화차를 주셨어요. 나 진짜 패셔너블하지?
야, 너 멋지다. 어, 거기.
여기 딱 뚫려있어.
거기가 거의 중앙이야.
오! <laughs> 일단 한 바퀴 돌아볼게. 길이가 되나?
안 되겠는데?
데크에 치는 건 실패했어요. 아, 잘 들어가.
다 껴?
어.
아, 다행이다.
이리 와! 이거 까만색은 출입문이 아니란 뜻이에요. 보이죠? 갈색. 이거가 출입문이다. 이것이, 이것이 출입문이다. 좀 텐트가 늘어났을 테니까 오늘은 제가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행운을 빌어줘.
행운.
영! 영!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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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아, 힘들어.
난로 먼저 떼자.
어. 짜자잔. 소가죽이에요. 우메. 야, 여기서 자도 되겠다, 야.
아이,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자면 어떡해. 아이야. 야, 집, 집, 집에 가야겠다.
헤딩 타지 말라고 이거 샀어?
어.
뭐야?
왜?
너무 높은데?
아니야, 지금 딱 좋아. 아니야, 지금 딱 안 좋아.
그치?
문제가 생겼어요. 이 그냥 연통이 여기 스킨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실리콘이 한 요쯤까지는 올라와야 되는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좀 모자랍니다. 난로 밑에 벽돌을 좀 받쳐서 높이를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연통을 내리고, 어이구, 캠핑장에서 빌린 벽돌을 쌓아서 높이를 올려볼 거예요.
뭐야, 야.
오! 진짜 일을 못 시키겠어. 사고를 자꾸 치니까.
아, 이번에도 안 되면은 벽돌 또 가져와야 되는데.
이게 과연 괜찮을까요? 벽돌을 세 장씩을 올렸습니다. 아, 됐다, 됐다.
잘 된 것 같아요. 아, 살짝 불안하지 않아?
아니, 전혀?
아, 그래?
전혀.
이렇게.
아, 그래.
그래도 재밌다.
그래, 재밌다니 다행이다.
그 어렸을 때 막 애기들끼리 막 모래놀이하고. 오케이. 튼튼해.
자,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연통 올리세요.
네.
저 꽃갈이 너무 미워. 아무래도 목말 타야 되겠어.
화목난로가 좋긴 한데 몸이 너무 힘들어.
흐악! 이리야! 아! 아! <laughs> 야, 앞으로. 야, 근데
안다, 손이?
올라와서 할 수 있는 게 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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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열두 시야.
다 했어.
뭐가 다해.
다 한 거야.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잘 붙고 있어.
난로야, 배고프지? 내가 밥 줄게.
이거 다 주우세요.
진짜 구박해.
아, 따뜻해.
작년 장박 때 저희가 만든 거예요. 오늘 이거 써보려고요. 어떻게 생각해? 와야겠지?
아야야야야, 더 위험. 됐어?
어, <laughs> 진짜 덤앤더머.
나 몸이 땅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장장 세 시간 반에 걸쳐 세팅을 끝냈습니다. 밥을 진짜 고봉밥으로 먹고 왔는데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저번에 연통을 높이 올린다고 올렸는데 그것도 권장 높이보다 낮았대요. 그래서 오늘은 육 점 오 미터 정도로 연통을 높게 올렸어요. 저희가 쓰는 이 화목난로는 우드앤번의 프로 엑스라지 모델이고요. 이 펠릿 연소기는 똑같이 우드앤번의 노틸러스 알 투 모델입니다. 이건 오 분이에요, 오 분. 사백 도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이야.
이쪽은 그 화목난로 밥이에요. 이렇게 오늘 우드롤 테이블이랑 헬리녹스 선셋 체어 양털 옷을 입었어요. 주머니도 있지롱. 여기 테이블 위에 랜턴도 걸고 이 펠릿 혹시나 역화나서 연기 나면은 여기서 감지할 수 있게 달아놨어요. 이거는 마토 침대고 이건 가지 침대. 끝과 끝에 놨어요. 벌써 각방 쓰고 싶지 않아. 너 왜 웃어 좋아해? 이거는 개시한 지 한 시간 만에 쓰레기가 됐어. 이거 얼마야?
아쉬워. 이거 육만 원인가? 그럼 문을 이렇게 활짝 열어놨는데도 엄청 따뜻해요.
이게 뭐냐면 컵이에요, 컵. 티타늄 컵. 숑, 숑. 러시아 인형. 약간 그런 느낌이지? 짠!
짠.
밥을 슬슬 해야 되지 않을까?
맥주랑 어울리는 안주 두 톱.
짜자잔. 한 이 분 됐나? 일 분 됐나? 피자가, 어, 피자 탔어!
오, 탔어, 탔어. 치킨은 영 좋지 못한 소리가 타는 것 같은데.
완성!
와,
응?
피자하기 딱 좋아. 위에서 불이 오니까.
응. 응. 진짜 맛있어.
오, 맛있겠다.
어?
어?
궁뎅이가 익었다.
호일을 깔아놨고요. 그 위에다가 난 잔디 사이트 네 개 중에서 세 군데에 데크가 생겼는데 데크가 엄청 큽니다. 요렇게 팔 미터, 요렇게 오 미터인 것 같아요. 사이트마다 잔디에 불 안 붙게 불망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여기에 요, 요거 있죠? 여기에서 숙박은 안 된대요. 여기, 여기가 사이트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텐트 피칭하고 쉴 수 있게 굉장히 독립적인 사이트입니다. 아이들 모래놀이터가 딱 완성이 됐네요. 이 넓은 잔디밭에서 뛰어놀고 모래놀이도 하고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안에 계세요? 네. 어, 의자 너무 많아서 의자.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씨, 감사합니다.
고등어입니다. 어, 가져왔어?
오, 딱 준비 다 했네.
응. 맛있게 익거라. 와, 근데 지난번에 장작으로 할 때는 이렇게 안 따뜻했었잖아.
그때 우린 망, 망했다 생각했지. 아, 난로 잘못 샀다.
아, 지금 너무 더워. 지금 반팔 입고 있어, 반팔.
여기가 전 녹아내릴 것 같아요.
야, 백만 원짜리 난로.
토닥토닥 해줘. <laughs>
짜자잔.
우와, 맛있겠다.
고등어 조림.
김치, 고등어, 감자. 누가 침 삼켰어?
나
음! 고등어 왜 이렇게 맛있다?
밥 데워야 돼?
응.
너가 가세요.
갔다 오세요. 토마토가 건강해서 오래오래 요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고등어 조림 맛있게 먹는 방법은 불 보면서 먹는 거.
밥 먹고 있었는데 불이 갑자기 이상해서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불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살짝 위로 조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펠릿 있어?
펠릿이 없네.
아, 야, 밥 주자. 넣자마자 <laughs> 다시 내려오기 시작했어, 불길이.
이제 매너 타임이 다 됐어요. 오늘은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내일 눈이 와서 아침에 나오면은 하얗게 눈이 쌓여있으면 좋겠다.
Nights in December and the sound of the falling snow. The fireplace warming us, the V H S movie playing, down to the single cloud in the sky.
음.
If I could go back in time, I'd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back, rewind, I wouldn't think twice. A pair of jeans and a dusty shirt. Didn't have a dime.
이 발자국은 뭐야?
이거 고양, 고양이 엄청 왔다 갔다 했다니까. 내가 진짜 다섯 번 봤어, 고양이. 봐봐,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저리로 갔다. 여기도, 여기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여기로 들어갔었나 보다.
어, 진짜 엄청 귀여운 새끼 고양이였어. 내가 야! 이렇게 했는데 안 도망갔어. 새끼 고양이 발자국. 우리를 지켜줄 사람이를 만들 거예요. 된 건가? 근데 무, 묻지를 않는다.
야, 사람 만들어 놓은 걸 부수면 어떡해. 뭐야? <laughs> 뭐야?
안 가?
왜 괴물, 괴물을 만들어놨어?
얘가 진짜 사람이고 얘는 아기 사람.
음. 받아줘. 아, 연통을 조금 닦아주네. 화목난로 하려면은 설치할 때 한 시간 더 필요하고 철수할 때 한 시간 더 필요한 것 같아.
맞아. 정말 이박 삼일 같은 일박 이일 역시나 여기는 항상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안녕 사람아, 내년에 봐.